생각하고 이해하는 포인트 영어 강사 윤선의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계속 이어서 기본적인 거는 다 했고요. 이제 문법적으로 저희가 직접 들어갔을 때 문제를 풀 수 있는 형식부터 저희가 시작을 해볼 거예요. 문장의 형식은 오 형식이 있다 다 알고 있어요. 일 형식은 주어 동사, 이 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아 보어, 삼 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사 형식은 목적어 목적어, 오 형식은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 이걸 다 아는데 우리가 일 형식, 이 형식 각자의 형식을 공부를 하면서 대체 얘는 나한테 뭘 물어보는 거냐? 이거를 먼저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근데 문제를 딱 보는 순간 나는 해석부터 해요. 해석부터 하고, 아, 한국어로 맞는데 대체 얘는 나한테 뭘 원하는 거지? 보통 이렇게 공부를 하다 보면은 입에 익는 거를 저희가 답으로 찍어서 그걸 틀려요. 대부분. 왜? 어법 문제니까. 그럼 각각의 형식마다 출제자들은 틀리라고 돼요. 얘가 대체 형식을 제대로 알고 있나 모르고 있나. 그러면은 출제자들이 봤을 때 공부하는 사람들이 헷갈리는 거를 보통 내죠. 그리고 자꾸 오답인 걸 자꾸 틀리니까 그 오답을 정답처럼 느껴요. 그래서 지금부터 저랑 하시는 공부들은 이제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어떻게 답을 골라내야 되는지를 우리가 볼게요. 자, 첫 번째 일형식. 자, 일형식 어떻게 구성되어 있죠? 주어, 동사. 자, 우리 동사 파트 할 때 배웠어요. 동사의 종류는 세 가지 형식상으로 나눌 때 자동사, 비동사, 타동사. 자, 일형식은 뒤에 보어도 없고 목적어도 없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목, 보어가 없으니까 완전하다. 그 다음 목적어가 없으니까 자, 동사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자동사의 형태들, 자동사인 동사들 여러 개 외우죠. Go, 가다. Arrive, 도착하다. Wait, 기다리다. Lie, 두다. 뭐 이런 의미로 되게 여러 가지들 fall, run 이런 형태들을 다 배워요. 그런데 우선은 기본적으로 동사들 같은 경우는 자동사의 뜻도 가지고 있고 타동사의 뜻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문장상에서 얘가 나한테 뭘 물어보는지를 먼저 확인을 해주시고 그 문장에서 동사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먼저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그때도 잠깐 설명을 했었는데 자동사에서 시험의 포인트는 얘네가 뒤에 목적어를 바로 가져올 수 있다 없다? 없다가 포인트라고 했어요. 그래서 I arrive, 나는 도착했다. 서울에. 틀렸죠. Arrive 무슨 동사? 자동사. In 서울. 여기서 포인트는 뭐가? in이 포인트예요. 그런데 이제 시험 문제에서는 일 학년 같은 경우는 보통 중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런 형태로 많이 나오고 특히나 시험의 포인트는 이 lie라는 게 많이 나와요. 왜냐면 자, arrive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지만 이거의 타동사 똑같은 뜻의 타동사 형태들이 있어요. reach, 도달하다. wait는 자동사지만 await은 타동사. lie는 자동사지만 lay는 타동사. fall은 자동사지만 fell은 타동사. 이런 거 외에도 rise, 떠오르다, raise, 올리다 이런 것들이 있어서 문장상에 자, 이렇게 써 있어요. 그럼 우리는 보통 어떻게 해요? 어, 나는 너를 기다린다. wait냐 waiting이냐 이렇게 보면 여기서는 목적어가 있으니까 어, wait 타동사가 나와야 되고 자동사가 나오려면 어떻게 쓰여져야 돼요? wait for 이렇게 쓰여져야 돼요. 특히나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거는 lie랑 lay 같은데요. 자, lie 같은 경우는 자동사로서 뜻이 눕다 라는 의미로 lie, lay, lain 동사의 변화, 거짓말하다 lie, lied, lied 타동사 lay 눕히다라는 의미도 있고 자, 낳다라는 의미도 있죠. 알을 낳다, 새끼를 낳다 할 때 lay라는 의미도 있어요. 이거는 laid, laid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그러면은 lay인 과거랑 lay인 타동사의 원래 현재 형태랑 형태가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시험 문제 정말 너무너무 좋아하게 되는데 그래서 문제를 어떻게 되느냐? 자, 이렇게 나와요. 그는 땅에 눕다. 첫 번째 lie, 두 번째 lay, 세 번째 laid, 네 번째 뭐 이런 형태로 보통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공부를 했어요. 자동사랑 타동사 구분을 했으니까 뒤에 목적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럼 여기는 뭐 올 자리? 자동사 올 자리라서 우리가 떡하니 이렇게 찍어요. 그런데 틀렸어요. 왜냐면 현재 시제일 때 he는 삼인칭 단수니까 lie가 오고 싶으면 lies로 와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답이 될 수 있는 건 lay가 답이에요. lie의 과거형인. 당연히 laid는 될 수 없죠. 뭐의 과거형이니까?
lay의 과거이니까 우선 타동사로 쓰였기 때문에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시험 문제 lie 관련해서 시험 문제가 나온다? 그러면 우선은 lay를 먼저 답을 염두에 두고 우리가 봐주면 돼요. lies가 답이 있으면 lies도 대- 답이 될 수 있어요. 그때는 답이 두 가지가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시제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시제가 언급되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든 과거든 둘 다 올 수 있지만 여기서는 시험 문제는 보통 이렇게 나오지 않고 이렇게 세 개 이외에 하나가 더 나오기 때문에 뭐 laid, 뭐 lay, 뭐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래서 이럴 때는 뭐가 답이다? lay가 답이다. 너무너무 좋아하는 단어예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포인트. 자동사는 수동태가 불가하다. 자, 이게 두 번째 포인트예요. 일형식 동사에서 동사들 중에 우리가 일형식 동사로 가장 많이 쓰이는 게 happen, occur, belong, consist 이런 동사들 너무너무 좋아해요. 이런 동사들은 다 같이 하나같이 다 무슨 동사냐면 자동사예요. 그런데 is happen. The car accident is happened. 발생한다. 보통 과거 시제로 쓰이니까 사실에서. 자, 그 다음 뭐 the car is belongs to you. 뭐 이런 것처럼 차 사고는 발생했다 라는 표현으로 이렇게 왠지 한국어는 가능해요. 그 차는 너에게 속해 있다 이렇게 쓰이지만 이게 다 오답이란 얘기예요. 수동태 될 수 있다 없다? 없어요. 그래서 위에 있는 거는 happened, 밑에 있는 거는 belongs 이렇게 쓰여져야 돼. belongs to you 이렇게 쓰여져야 돼서 이런 부분들이 포인트예요. 또 한 가지 consist도 마찬가지인데 consist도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단어의 시험 문제에서 오답으로 나오는 게 왜냐면 consist 자체가 무엇을 구성하다라는 의미로 쓰이는데 무엇을 구성되다. 예를 들어서 the water Is consisted of oxygen and carbonate 이렇게 쓰이는데 당연히 쓸 수가 없어요. 이 consist of 자체가 이게 무슨 동사라고 했어요? 자동사기 때문에 오답으로 많이 나와서 우리가 정답으로 알고 있어요. 뭐로 바꿔줘야 돼요? Consist of 이렇게 바꿔라가 시험의 포인트예요. 그래서 오늘은 일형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일형식의 시험의 오답의 유형들 꼭 확인하시고 틀리지 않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수고 많으셨습니다.